와, 대박이다, 대박. 와우.
아, 뜨거 이만큼 해.
아.
그래서 저기 어디 모자를 올랐다 말해갖고
완전 맛있다, 복분자. 와, 완전 맛있어 보인다, 이거. 바로 자른 이거 장어 처음이야. 한잔해. 행복하자.
고추장 햄버거 같은데.
아니, 이거 이렇게 통통할 일이겠냐고. 이거 너무 통통한데?
이럴 때 난장판 거.
벗겨져서.
동수라서 그래요.
짠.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또 낮술.
내 얼굴만 하자.
네 얼굴보다 크다.
근데 아까보다 물이 좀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응, 좋았다.
칼국수는 두 개만 할까?
너무 많지 않을까?
정말
맛있다. 와, 대박.